예, 모두들 평안하셨나요? 어, 사사기 십칠 장 칠 절부터 십삼 절 어, 영상 큐티 진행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음, 다섯 부분으로 나누죠. 기도, 본문 읽기, 묵상하기, 그리고 어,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건가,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마지막 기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메모지나 또 노트나 어, 필기하실 것, 어, 그리고 성경 이렇게 준비하셔서 어, 함께 어, 큐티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일 분 정도 음, 개인적으로 음, 오늘 묵상을 위해서 기도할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읽을 때, 말씀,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달라고 이렇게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다음에 이제 본문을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작은 교회별로 이렇게 순서로 돌아가시면서 한 분씩 읽어주시겠습니다. 다른 분 읽으실 때 여러분도 같이 소리내서 읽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본문을 잘 천천히 낯선 듯이 읽어보시고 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깨닫는 말씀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본문 이야기와 내 삶의 정황을 이렇게 비교하시는 겁니다. 본문 말씀과 우리 교회 공동체를 비교하시면서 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묵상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음, 묵상하신 거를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묵상 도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어떤 스토리를 읽을 때 어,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응? 그쵸? 이게 특별히 왜가 중요한데 이런 어, 육하 원칙을 활용해서 묵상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제 어, 단어 하나에 꽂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형편에 있다든지 내 상황이 아주 절박하다든지 할 때 그것과 관계된 단어가 본문에 나오면은 맞아, 이거 하나님 나에게 해주신 말씀이야, 이렇게 이제 성경을 자꾸 읽거나 묵상하는 분들이 있으신데 조금 위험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본문 전체에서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내 가정과 교회 공동체에 무슨 말씀을 해주시는가를 묵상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본문을 중심으로 묵상을 해야 됩니다. 본문 없이 하는 거는 묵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십칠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본문을 쭉 보시면 레위인, 가짜 제사장 된 레위인 요나단이 에브라임 산지는 왜 왔을까? 또 미가는 왜 이렇게 자격이 없는 요나단을 돈으로 고용을 해서 자기 가정의 그 사사로운 제사장으로 삼았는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 해놓고는 미가는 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복을 주실 거라고 확신했는가, 이런 거를 이제 쭉 살펴보시는 겁니다. 본문을 여러 번 이제 묵상하시면서 이제 그 본문에 나온 거를 이제 우리 개인에게 이제 적용시키는 그런 묵상으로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목적이 이 내가 본 이 본문의 미가처럼 어떤 개인적인 복이나 유익을 위한 것은 혹시 아닌가, 이렇게 말씀에 비춰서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이 좋고요. 그리고 나는 미가와 같이 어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의도하시지 않았던 어떤 그런 가짜 신앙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거야, 은혜 주실 거야, 기뻐하실 거야, 이렇게 만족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잘 살펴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이 시간을 개인적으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게 이제 묵상을 쭉 하신 다음에는 아, 그 깨달은 말씀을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 건가, 나의 개인적인 삶과 사역에 어떻게 적용할 건가를 생각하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너무너무 쉽고 충분히 가능한 것인데 내가 하고 있지 않은 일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것부터 적용하는 겁니다. 그렇죠? 음, 예를 들어서 뭐 선교에 관한 본문을 봤다면은 뭐 나, 나를 선교사로 보내주십시오. 이런 건 적용이 아니, 좋은 적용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쉽고 충분히 가능한 것부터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고 가정과 또 교회 공동체에도 적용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 나는 어떻게 적용할 건가를 생각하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고 본문을 여러 번 읽으시면서 묵상하고 또 어떻게 적용할 건가를 생각하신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이 말씀이 잘 기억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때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는 그런 기도를 드리시고 이제 큐티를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하시고 훈련하시면은 여러분이 마음에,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지고 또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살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샬롬 샬롬.